네, 반갑습니다. 미국 주식으로 성공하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본 영상은요, 로빈후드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예, 온체인 혁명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 내용은요, 제임스 푸드가 제시한 글인데 한번 봅시다. 예, 질문 보니까 온체인 혁명 도대체 뭐냐? 예, 답을 보면은요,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서 거래와 데이터 관리의 방식을 혁신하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거래 내역을 블록체인에 기록하고 관리할 수 있어서 더 정확하고 안전합니다. 예, 그러면은 블록체인에 기록하면 뭐가 좋은데요? 한마디로 말해서 해킹 못하죠. 해킹요. 위조 변조 못하는 겁니다. 이 블록체인이 그 4차 산업혁명 중에 하나입니다. 은행, 증권사, 통신사 모두 아주 중요한 데이터를 다루고 있어요. 그래서 보안사고 있으면 안 되겠지요. 블록체인은요, 분산 장부 시스템을 이용합니다. 장부가 50개, 100개, 1000개 이렇게 쭉 흩어져 있어요. 동일한 장부가. 그러니까 해커가 이거 한꺼번에 해킹해서 변조하지 않는 이상 변조 못하죠. 위조 못하죠. 그래서 이 블록체인에 저장된 데이터는 안전한 것입니다. 앞으로 이 방향으로 회사들은 변신을 해야 됩니다. 질문 보니까 로빈후드가 25년 6월 말 유럽 고객들을 대상으로 미국 주식과 ETF, 예, 미국 ETF를 말합니다. 여기에 대한 토큰 거래 서비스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예, 기존 증권사하고 거래하는 것하고 뭐가 차이가 나느냐, 뭐가 더 좋으냐, 예, 여기 답변이 있는데요. 주 5일 거래 가능하다 그래요. 그리고 토요일, 일요일은 그래도 쉬는가 봅니다. 24시간, 아유, 밤새도록 거래를 할 수 있다고 그러네요. 잠을 못 자겠어요. 예, 수수료 좀 적게 든다고 그래요. 예, 토큰화된 주식은 자산을 작은 단위로 나누어서 소유할 수 있게 해주므로 반드시 고가의 주식을 한 주식 매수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거 좋네요. 한 주에 1000불씩 되는 거 어떻게 매수해야 돈도 없는데. 그러니까 아주 좋은 주식이 있는데 너무 고가다. 1000불, 2000불 한다 그러면은 우리가 1%씩, 10%씩 이렇게 매수할 수 있으면 좋겠죠. 또한 오픈 AI, 스페이스X 이런 비상장 기업의 토큰화된 주식도 앞으로 매수할 수 있게 될 거라고 합니다. 이건 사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이런 거 미리미리 사서 우리가 돈 벌 수 있는 기회를 가집니다. 굉장히 기대되는 그런 서비스를 로빈후드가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로빈후드 아주 신나는 회사 같습니다. 여기 로빈후드 홈페이지 가보니까 all still commission free, 수수료 없다는 건데 전혀 없는 건 아니고요. Other fees may apply라고 되어 있습니다. 환전 수수료, 블록체인 네트워크 수수료, 일부 수수료는 이 사용자가 부담을 좀 해야 됩니다. 질문 보니까 주식에 다른 실물 자산도 토큰화되어 거래될 가능성이 있나요? 당연하죠.
부동산, 채권, 예술품, 금은 이런 것도 토큰화되어 거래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블록체인 기술 때문에 금융시장에 큰 혁신이 일어날 겁니다. 로빈후드는요, 자체 L2 블록체인을 개발 중입니다. 이거 있어야 이제 이런 혁신적인 서비스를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앞으로 이를 토대로 해서 이런 새로운 이 L2 블록체인 이런 것을 토대로 해서 더 많은 자산이 토큰화 될 것입니다. 자, 이 분야에서 이렇게 앞서 나가고 있으니까 로빈후드는 앞으로 크게 크게 성장할 수 있다고 봅니다. 자, 질문은요. 로빈후드도 스테이블 코인 출시했나요? 당연하죠. 예. 크래켄하고 협력해서요, 자체 US 달러 스테이블 코인으로서 USDG를 출시했습니다. 앞으로 유통화폐 공급량의 10%가 스테이블 코인의 형태를 취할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이 사용 규모가 이제 점점 점점 늘어나고 한 10년 정도 되면은요, 한 10배 이상의 이런 어떤 사용이 있을 거라고 합니다. 그럼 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해서 유통하는 회사들의 이익은, 수익은 무조건 늘어나겠죠. 예, 엄청나게 늘어날 겁니다. 예, 기대됩니다. 예, 질문은요, 현재 그러면은 이 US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공급하는 회사들 중에서 좀 시장 점유율이 높은 회사는 어떤 회사들이 있는지 이야기해 보세요. 많이 있어요. 근데 여기 보면은요, 선도한 회사는요, 테더의 USDT가 있고요, 서클 회사의 USDC가 있고요. USDC의 그 유통회사는 코인베이스라고 있죠. 유명하죠. 그리고 파속스의 USDP가 있습니다. 네, 이들 회사들은 앞으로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 많이 이용될수록 그들의 이익도 증가할 것입니다. 그런데 로빈후드 주식에 투자하면은 어떤 위험을 고려해야 할까요? 원래 주식에 투자하면은 위험하잖아요. 언제 또 폭락해버릴지 모르잖아요. 그게 위험이죠. 또 내려갔다가 또 뭐 완전히 안 올라오면은 누가 투자해요? 내려갔다 또 올라오죠. 하긴 언제 올라올지 몰라서 문제지. 이렇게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는 것을 위험, 리스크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로빈후드가 이렇게 비즈니스를 하면은, 돈을 잘 벌면은 다른 금융기관들이 가만히 있겠어요? 예, 다른 금융 대기업들이 그들도 투자를 할 것입니다. 비슷한 서비스를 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은 중요한 것은 핀테크, 이 기술이니까 누가 이 분야를 선도하느냐, 앞서 나가느냐가 중요할 것입니다. 최근에 로빈후드 주가가 많이 올랐다는데, 예, 25년 7월 6일 현재 얼마나 주가가 고평가되어 있을까요? 여기 Seeking Alpha의 자료를 보면은 price earnings ratio가 46.17 좀 높죠. 그리고 forward인데 PEG, 이 P ratio를 이제 성장률로 나눈 것이죠. 성장률이 분모가 되니까 성장이 크면은 PEG 숫자가 낮아져요. 낮는 게 좋은데 5.83면 사실 좀 높은 거예요. 1 정도는 이렇게 낮으면 좋은데. 그런데 이렇게 인기가 있는 주식은요, 이런 식으로 좀 고평가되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인기 있다고 한다는 것은 뭡니까? 서로 사려고 한다는 얘기죠. 그 수요가 많아요, 공급보다. 그러니까 가격이 좀 올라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런 고평가 상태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핀테크에서 이렇게 선도한 회사는요, 이 정도 평가는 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질문은요, Robinhood 장기 투자하려고 하는데 당신의 의견은 뭐냐? 장기 투자한다는 이야기는요, 뭐 적어도 1년 이상 본다는 이야기죠. 회사가 성장하려고 그러면은 뭐 한두 달 만에 성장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1년에 1년이고 2년이고 두고 봐야 되죠. 예, 뭐 한 성장하는데 5년, 10년 걸릴 수도 있잖아요. 예, 나이가 좀 젊으면은 좀 이런 성장성 있는 주식 잡고 한번 기다려보면 좋겠습니다. 하지만은 이런 이제 고평가된 주식은요, 좀 변동성이 있으니까, 내려갔을 때를 대비해서 한꺼번에 주식 다 사지 말고, 예, 500만 원, 1000만 원, 뭐 돈 있다고 사지 말고, 조금씩 조금씩 나누어서 사서 좀 평균 단가를 낮추면 좋겠습니다. Robinhood 이 회사의 최근 실적은 어떨까? 최근에 적자를 지속하다가 24년 12월에 그 손익계산서 보면은 14억 달러의 순이익을 보여줍니다. 예, Seeking Alpha의 이 예측치는요, 이 순이익, 즉 흑자가 지속할 것으로 봅니다. 볼까요? 21년 12월, 22년 12월, 23년 12월, 24년 12월, 24년 12월에 여기에 이제 단위가 100만 달러거든요. 그래서 14억 달러 순이익이 생겼네요. Net income이 순이익이거든요. 그런데 괄호 속에 있는 거 이건 전부 다 적자를 말합니다. 앞에 연도에는 이렇게 적자가 있었는데요. 적자가 이렇게 줄어들다가 이렇게 흑자가 났습니다. 올해도 또 흑자가 날 겁니다. 그럼 내년도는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흑자 나고 26년도에도 흑자 나고 그 다음에도 또 흑자고 또 흑자고 이렇게 흑자 지속될 것이라고 봅니다. 어쨌든 예, 장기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EPS, 즉 주당 순이익이죠. 이게 이렇게 올라간다, 예, 많아진다. 이게 뭘 의미합니까? 이렇게 이익이 많아지면은 결국 주가가 올라간다는 뜻입니다.
그럼 월가의 평균 목표 주가는 얼만데요? 뭐 참고로 좀 뭐 보는 것도 나쁘지 않죠. 76.18달러. 현재 주가는 94달러가 넘어. 그러니까 19.3%의 downside가 있어. 최고 목표 주가는 110달러 나와 있는데 이만큼은 주가가 올라오지는 않았습니다. 좀 주식 살라 그러니까 조금 겁나네요. 좀 좋은 회사 같은데 그래도 한 주라도 사고 싶은데요. 차트 모습은 그럼 어떤데요? 여기 보라색이 20일 이동 평균선이에요. 이 위에서 이렇게 주가가 쭉 올라가고 있잖아요. 예, 이 22평선을 타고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위에 올라가면은 매수 관점, 밑으로 떨어지면은 매도 관점 이렇게 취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이제 여러분들의 기준이라고 봅니다. 여러분들이 정하는 뭐 20일 또는 50일 또는 200일 이런 이평선 기준을 가지고 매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네, 미국 주식으로 성공하기였습니다.